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척항까지 흘러들어온 북한 어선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약 칠 년 전 동부전선 최전방 지역에서 희한한 일이 있었습니다. 철책선과 경계초소까지 뚫고 북한 병사 한 명이 우리 군 주둔지까지 들어와서 귀순 의사를 밝히는 바람에 군이 발칵 뒤집혔던 일입니다. 철책선을 넘어온 귀순병은 처음에는 해안경비대로 갔습니다. 그런데 아무 인기척이 없어서 우리 병사들이 있는 내륙 초소까지 가서 귀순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노크 귀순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그 일로 사단장과 연대장, 대대장이 보직해임당했고 상급부대인 팔 군단, 일 군사령부 합참에서 작전 관련 장교들이 줄줄이 해임되거나 징계를 당했습니다. 그때 별이 다섯 개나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최근 북한 어선이 아무런 제지를 받지 않고 동해 삼척항까지 들어와서 배를 부두에 정박시키고 어민에게 휴대전화를 빌렸을 때까지, 그리고 어민이 그 사실을 신고할 때까지 해군을 비롯해서 해양경찰, 경찰 등 관계기관에서는 까맣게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해상판 노크 귀순이라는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정경두 국방부 장관은 십구 일 이 사건과 관련해서 군 지휘관들에게 다음과 같이 지시했습니다. 백 가지를 잘해도 한 가지 경계작전이 실패했다면 우리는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없다. 우리 모두 매우 엄중한 상황으로 인식해야 한다. 장비를 탓하기 전에 작전 및 근무 기강을 바로잡아서 정신적 대비태세를 굳건히 해야 한다. 책임져야 할 사람이 있다면 엄중하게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는 보도입니다. 어, 정 장관의 말씀은 너무나 당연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국민의 입장에서는 궁금해서 꼭 알고 싶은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북방 한계선에서 해상거리가 백삼십 킬로미터나 되는 삼척항까지 내려와 부두 방파제 암박, 암벽에 배를 떡 묶어놓고 배에서 내린 사람들이 부두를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도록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이 도대체 이해되지 않습니다. 삼중 사중의 감시망이 뚫린 이유가 무엇인지, 어떻게 했길래 해당 군경의 근무기강과 정신적 대비태세가 그 지경이 됐는지, 경계 근무와 유기적인 작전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그토록 엉망진창이 된 근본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가 궁금합니다.
책임져야 할 사람은 엄중하게 책임을 져야 한다고 했는데 국방부 장관은 책임을 져야 할 사람이 누구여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도대체 누가 우리 군을, 국방태세를, 국가안보의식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습니까? 전방에 지피 철거, 지뢰 철거, 대북 심리전 방송시설 철거, 비무장지대의 산책길 조성, 탱크 저지선 철거, 서해 북방한계선 대폭 완화와 공동 어로수역 확대, 군 복무기간 단축, 전방지역에서의 사격훈련과 군사훈련 금지, 일정 지역 이북으로 전투기 진입 금지, 일과 후 병사들이 부대 밖에서 자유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는 파격적인 조치 등으로 병사들로 하여금 이 땅에 태평성대가 온 것처럼 느끼게 하는 안보 해이 분위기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합참에서는 군경의 감시망이 가동되지 않았다는 지적에 대해 소형 목선은 레이더 탐지가 일부 제한되는 점을 확인했다며 이 목선은 파도의 높이가 낮고 속력이 느리기 때문에 군 레이더에 제대로 포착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어선을 발견했을 때 동해상의 파도 높이는 일 점 오 내지 이 미터였지만은 북한 어선은 높이가 일 점 삼 미터, 폭 이 점 오 미터, 길이 십 미터였기 때문에 레이더에 미약하게 포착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빠르게 움직이는 표적이었다면 식별할 수 있었을 텐데 속력도 느려서 특별하게 식별하기 어려웠다고 설명했습니다. 합참의 설명은 모두 정확하고 틀린 것은 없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국가와 국민의 생명재산이 걸려있는 안보 문제를 놓고 핑계를 댄다고 해서 빠져나갈 수는 없습니다. 적이 어떤 식으로 접근해 오든 무조건 막아내는 것만이 정답입니다. 해안 경계는 해군과 해경의 해상 레이더, 그리고 육군의 해안 감시망이 삼중 감시하고 있는데 어느 한 곳에서도 발견하지 못했다면 경계태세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 놓쳐서는 안 될 일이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대로만 다룰 것이 아니라 변화되는 상황에서 항상 우리의 방어태세를 시험하고 침투로 개척과 대남 공작에 심혈을 기울이는 북한의 전술 측면에서 분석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지난 십오일 동해안에서 발견된 북한 어선은 삼척항 앞바다가 아닌 삼척항 부둣가에 정박한 상태로 십팔 일 우리 주민에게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 어선에 탔던 사람은 우리 주민과 대화를 나눴고 일부는 부두에서 돌아다녔고 휴대전화까지 빌렸던 사람도 있습니다. 이 얼마나 담대합니까? 보통 사람들이라면 이런 행동을 할 수 있겠습니까? 대부분의 국민과 우방국들까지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는 문재인 정부의 친북 정책과 북한의 적화통일 야욕이 동시에 작동할 경우 우리는 회복할 수 없는 패망의 길로 가기 쉽다고 생각해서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을 정부는 꼭 알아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달 헝가리에서 유람선 충돌 사고가 나자 즉각 국가안보회의 멤버들을 소집해 청와대에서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외교부 장관을 본부장으로 하는 구소본부를, 구조본부를 설치하고 긴급 구조단까지 파견했습니다. 제 좁은 식견이지만 북한 어선이 떠내려와 배를 항구 방파제에 묶어놓고 배에서 내린 사람들이 거리를 활보할 때까지 삼중 감시망이 뚫려 있었다는 사실은 매우 중대한 일이라고 봅니다. 이것은 헝가리 유, 유조선 사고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하고 근본적인 안보 대책을 긴급히 마련해야 할 중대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청와대는 입도 뻥끗 안 하고 있는 이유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매한 국민은 세상 굴러가는 대로 가만히 보고만 있으라는 겁니까? 국가 안보 문제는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예민하게 관찰 분석하고 모든 상황과 모든 경우에 대처할 수 있는 방안과 시나리오를 미리미리 마련해야 하는 것 아닐까요? 내 마음의 평화가 평화를 가져온다는 생각은 너무 천진난만한 착각이요 환상입니다. 우리는 환상에서 깨어나 냉혹한 현실을 봐야 합니다. 네, 오늘은 삼척항까지 흘러들어온 북한 어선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